그게 틀렸을 수가 있어요. <laughs> 어, 저는 생리가 끝난 지 얼마가 안 돼서 아직 배란기 전혀 아니에요. 근데 임신이 됐어요. 사실은 배란이 된 거죠. 현대 사회가 굉장히 바쁘잖아요. 예비 엄마 아빠들은 임신을 하려는 타이밍 자체 갖는 것도 생활 리듬에 이제 쫓기다가 보면 힘들 수 있는데, 정자는 꼬리가 있어요. 임신 수정률이나 정상태아 발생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측면을 조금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오늘은 임신이 잘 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네. <laughs>
임신 전 필수적으로 검사해야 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임신을 하려는 시기에 있어서 되게 이제 남편분이나 아내분이나 두 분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중요해요. 임신이라는 거는 여성 신체의 전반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 뭐 간 기능, 폐 기능, 피부 질환, 알러지, 임신 중에 굉장히 악화될 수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건강검진을 한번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정자, 난자의 생성기관이라든가 임신 때 아기가 착상할 수 있는 자궁기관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검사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도 있고요. 뭐 난소 기능이라든가 호르몬 기능이라든가 염증 관련 부분, 영양학적인 밸런스에 대한 검사들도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저희가 이제 불임이 요즘 조금 빈도가 높아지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영양학적인 밸런스의 불균형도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미네랄이라든가 바이타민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지질대사 지방 분포라든가 이런 활성산소까지도 이제 얘기가 좀 확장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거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어요.
어, 임신 전 예, 예비 아빠분들이 금연, 금주가 필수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건강한 정자의 형성에 대한 얘기예요. 예비 엄마가 되려는 여성의 입장에서는 뭐 금주금연은 말할 것도 없이 아주 상식적인 중요한 문제가 되겠고요. 아빠 준비를 하시는 경우에도 정자의 생성 주기를 보통 우리가 한 삼 개월 정도를 잡아요. 이 기간 내에 이제 형성된 정자의 두 가지 측면, 하나는 활성도, 정자는 꼬리가 있어요. 이 꼬리가 활발한 헤엄을 치는 활동도를 보이는데 더 액티브 할수록 수정 가임 능력이 좋아져요. 정상 형태 가까운 정자의 임신 수정률이나 정상태아 발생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측면을 조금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이게 이미 이제 삼 개월 전에 형성이 시작돼서 삼 개월 후에 완성이 된 정자가 사정 시기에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삼 개월 이전부터 준비를 꼭 해야 되는 의미가 있겠죠. 흡연과 어, 음주가 그 형성 과정에 굉장히 나쁜 영향을 미치는 거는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것 같아요.
배란일을 맞추는 것이 임신할 때 중요한가요? 아니면 배란일이 아닌 경우에도 임신이 가능한가요?
재미있는 질문인데요. 대개 이제 난소라는 곳에서 난자가 배출이 됩니다. 배출이 돼서 쭉 이 루트를 통해서 자궁 공간으로 들어가요. 난자가 요 공간에 도달하지 않으면 아기는 만들어질 수는 없어요. 배란일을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해서 아, 이때 배란기다라고 생각하고 아주 주도 면밀하게 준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틀렸을 수가 있어요. <laughs> 어, 저는 생리가 끝난 지 얼마가 안 돼서 아직 배란기 전혀 아니에요. 근데 임신이 됐어요. 사실은 배란이 된 거죠. 배란이 안 되고 임신이 될 수는 없어요. 현대 사회가 굉장히 바쁘잖아요. 예비 엄마 아빠들은 임신을 하려는 타이밍 자체 갖는 것도 생활 리듬에 이제 쫓기다가 보면 힘들 수 있는데, 배란 타이밍은 이게 생리 주기 인터벌이 조금 규칙적인 분한테만 가능한 얘기긴 해요. 그래서 규칙적이라면 내 다음 생리가 언제쯤 시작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그 시작일로부터 한 이 주 전쯤 내 배란을 예측하는 것은 전생리로부터가 굉장히 달라져요. 테스트기도 좀 쓰시고는 하세요. 요 호르몬이 나오는 기간이 매우 짧아요. 아주 타이트하게 한 여섯 시간 인터벌로 해주지 않으면 배란 테스트기는 그 진짜 배란 시기에 짧은 시기를 놓치고 지나가는 경우도 꽤 있어요. 좀 어렵죠. 전문의와 상의하시는 게 제일 편리한 길일 수도 있겠어요.
식단 조절이나 트랜스 지방을 줄여야만 임신 확률이 높아지나요?
음. 아, 네, 중요한 얘기예요. 연구하고 있는 바에 의하면 불임의 많은 부분이 이제 활성산소와 관계가 있는 것으로 규명이 되고 있고요. 약간은 산화 과정 중에 나타나는 어떤 물질인데, 중간 물질인데 너무 많아지면 문제가 세포막을 공격해요. 디엔에이나 세포막 지질을 층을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얘들이 이제 적당하게 또 분해가 되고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너무 많아지는 상황들이 우리가 흔히 들어봤던 뭐 과도한 스트레스, 질병 이런 경우들도 있지만 식이습관과 많이 관계가 있어요. 과도한 당, 과당, 트랜스 지방 같은 경우는 뭐 아주 주범이에요. 범인입니다. 불면, 과음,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음주, 흡연 이런 것들이 다 문제가 되는데, 디엔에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건강한 아가의 시작점이겠죠. 아가는 엄마와 아빠의 디엔에이 유전자를 받아서 하나의 생명체를 이루게 되는데, 건강한 디엔에이를 공격하는 게 활성산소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신경을 써야 할 필요가 있겠죠.
건강한 임신을 위해서 산부인과를 내원하는 것이 중요한가요?
중요하지요. <laughs> 임신을 꼭 위해서만이 아니라고 해도 여성 건강이 잘 유지되고 있는지 중요하고요. 자궁, 난소, 질강, 생식기 부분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지 자가 증상의 변화나 이런 걸로 체크할 방법이 어려운 일이에요. 병원의 산부인과 전문의한테 오셔서 진료를 좀 받아보실 필요가 있고요. 임신에 대한 계획을 세울 때 자신의 그 생체 리듬, 생체 캐릭터하고 임신 준비 어떤 특성하고 약간의 궁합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미네랄류나 바이타민 같은 거나 영양제들을 이제 섭취하시는 분들, 이런 부분이 정말 내 신체에 맞는 임신 준비일까? 산부인과에서 내 체질적인 부분, 나의 여성으로서의 특징 같은 것을 조금 파악을 해서 관리를 해나가는 게 필요하겠죠.
감사합니다. 오늘은 임신 잘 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가고요. 조금 더 전문적인 거는 원장님 찾아뵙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